아파트를 10개 가진 다주택자의 진짜 현실은 어떨까요? 그저 금수저이겠거니 생각 드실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월세를 따박따박 받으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돈도 들지 않고 소위 능력도 백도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말하고도 사기꾼 같네요. 환영합니다. 마인드FM입니다. 성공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말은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그리고 시크릿이란 책도 당연히 알겠죠. 그런데 거기서 강조하는 내용들에 별로 감흥이 없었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있다거나 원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부자가 된다는 말이 별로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두 번 시간 때우기용으로 읽다가 그만뒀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저처럼 그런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랬던 제가 지금은 주변 사람들에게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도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죠. 매번 같은 내용들을 말하다 보니 저도 이제 좀 귀찮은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채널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점점 성공하고 행복해져서 거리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서입니다. 앞으로는 더욱 그러겠죠. 그래서 예전에 제 모습을 기록해 두고자 하는 마음도 조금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이런 말들을 가끔씩 듣습니다. 그건 너니까 가능한 거지. 너는 지금 아파트가 10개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나는 지금 먹고 살기 바빠서 그런 걸 할 시간이 없어. 그런데 저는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아파트 10개를 가진 건 최근 1, 2년 사이에 생긴 일이죠. 끌어당김의 법칙을 예전부터 믿고 따라했다면 훨씬 더 많이 성장했을 겁니다. 하지만 초반에 시간을 너무 허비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전혀 믿지 않았거든요. 부자가 되기 쉬운 방법들을 찾아서 이리저리 떠돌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무리하다가 결국 허리 디스크가 터졌고 6개월 동안 침대에 누워 지내야만 했죠. 인생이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끌어당긴 건 생각지도 못한 것이었으니까요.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지내다 보니까 핸드폰을 하는 것도 팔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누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책장에 있는 책 한 권이 눈에 띄었습니다. 예전에 읽자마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서 내팽겨둔 책이었죠. 시크릿은 아닙니다. 그런 느낌의 책은 애초에 사지도 않았으니까요. 제가 좀 현실적인 타입이거든요. 아무튼 그 책 한 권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보니 정말 순식간에 원하는 것들이 끌려왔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가속도가 붙어서 더 빠르게 원하는 것들이 끌려올 겁니다. 그리고 그땐 이 채널의 영상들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도 예전엔 너처럼 힘들고 괴롭고 절망적이었어. 너는 그래도 아프지도 않잖아. 난 제대로 걷지도 못했어. 그리고 또 이렇게도 말할 겁니다. 내가 엄청나게 성공해서가 아니라 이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성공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만들어둔 영상들을 보고 한번 따라해봐. 말하다 보니 예전 생각이 나서 서론이 좀 길었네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사용하기 위해선 머릿속 잠재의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잠재의식에 무엇이 들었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현실도 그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아파트를 10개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아파트 10개를 가질 수 있는 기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아파트 10개가 아니라 20개, 100개, 1000개를 가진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지만 그게 보이지가 않기 때문이죠. 제가 맨 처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세계에서 살고 있다고요. 실제 우리들이 사는 세상은 다양한 색채로 이루어져 있지만 자신이 쓰는 안경의 색깔에 따라서 보이는 현실은 달라지는 겁니다. 실제의 세상과 보이는 세상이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잠재의식을 좀 개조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생각해보지 못했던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둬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결국 우리가 정한 가능성이라는 범위 안에서 살다 갑니다. 만약 지금까지 아파트를 한 개에서 많아야 두 개 정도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늘려보자고요. 아파트를 3개에서 4개 정도로, 그 다음에는 아파트를 5개에서 6개 정도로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주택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다주택자를 권장하려는 것도 아니고요. 아까 전에 아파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드는 걸 뿐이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laughs> 어쨌든 중요한 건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는 점입니다. 현재 자신을 제한하고 있는 수많은 프레임과 고정관념, 선입견 등을 지워버리고 그 테두리를 조금 더 넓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듣는 겁니다. 어떠한 정보나 사실들을 그냥 듣기만 하면 됩니다. 듣기만 해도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점차 바뀌게 됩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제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었다면 조금은 바뀌었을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파트 10개도 가질 수가 있는 거구나. 끌어당김의 법칙이 정말 있는 거구나. 일단 처음으로 어떠한 정보를 들으면 그 내용들이 우리들의 잠재의식에 들어갑니다. 태어나서 딱 한 번이라도 듣게 되면 그 정보들은 우리 머릿속에 기억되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반복적으로 들으면 잠재의식에 굵게 새겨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나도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한번 해볼까? 나도 다주택자가 되어서 파이어족으로 한번 살아볼까? 이제 조금은 공감이 될 겁니다. 잠재의식을 어떻게 개조할 수 있는지를 말이죠. 결국 중요한 건 우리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잠재의식을 바꿔나가는 겁니다. 이래서 제가 듣는 말을 잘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우리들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떤 말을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그 말들로 우리들의 가능성은 제한됩니다. 실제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은 무한대지만 가능하다고 여겨지는 현실은 아주 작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부정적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 없다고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바꿔드릴 겁니다. 제가 왜 유튜브 채널명을 마인드 FM으로 만들었겠습니까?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바꿔드릴 내용들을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원래 가르친다는 건 서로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은 원래 완벽한 존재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아직 시작만 안 했을 뿐이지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그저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았던 여러분의 무한한 잠재 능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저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야기를 어떻게 듣는 게 제일 효과적인지 말씀드릴게요. 어떠한 정보를 듣는 것도 최적의 타이밍이 있다는 사실은 처음 들어보시죠?
Silent breath of morning dew, whisper ancient days anew.
다음 시간에 전부 다 공개하겠습니다.
Heartbeat steady, soft and slow.
안녕히 가세요.
In this peace, we start to grow. Whispers in the ancient trees.